백팔십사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함수의 그래프 중에서 이 지수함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다음 평행 이동하였을 때 완전히 포개어지는 함수의 그래프를 물어보는 거예요. 자, 이러한 문제는 이것, 이것으로 인해 자, 대칭과 평행 이동한 이후의 결과로서 합당한 그러한 로그 함수의 식을 찾는 것입니다. 근데 우리가 일 번부터 다 대입하여서 찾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y는 이의 x인데 먼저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다 라는 건 정확히 지금 주어진 조건이기 때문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봅시다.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이라는 뜻은 바로 역함수를 구하라는 것이죠. 그래서 y 자리에는 x, 그리고 x 자리에는 y 이렇게 역함수를 구했고요. 자, 이것을 y에 대해서 보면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y는 로그 이의 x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평행 이동을 할 것인데 x축으로 p만큼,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어떤 꼴이냐면 y 마이너스 q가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p가 되고 따라서 y 같은 경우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p 플러스 q의 이러한 형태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. 자, 우리가 여기까지는 좀 해석을 해놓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여기에 가능한 그러한 유형을 찾아볼 거예요. 보도록 하죠. 자, 이것은 마이너스 x, 자, 되지 않죠. 일 번 같은 경우는 y는 로그 이의 x제곱, 자, x제곱은 이의 로그 이의 x 아닙니다. 여기는 로그 이의 이 앞에 계수가 일이어야 돼요. 자, 이어서 삼 번 보도록 하죠. 삼 번은 로그 이의 진수의 곱이기 때문에 사 플러스 로그 이의 x가 되고요. 자, 이것이 좀 자리가 좁으니까 삼 번 다시 보면 자, 이것은 이가 됩니다. 그리고 로그 이의 x, y가 이런 꼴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것은 이 꼴과 동일한 것을 알 수 있죠. 로그 이엑스 플러스 q, 로그 이엑스 플러스 q. 자, 이것은 x축으로는 영만큼, y축으로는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삼 번이 답이 되는 것입니다. 자, 사 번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로그 이의 일 마이너스 로그 이의 x가 되죠. 자, 여기에서도 마이너스 로그 이의 x로 되기 때문에 이것은 로그 이의 이 값에 계수가 일이어야 되는데 마이너스라서 이것도 되지 않습니다. 자, 오 번 보도록 할게요. 로그 사의 이 플러스 로그 사의 x인데 이것은 밑부터 다르기 때문에 되지 않습니다. 또는 이것을 정리를 다시 해보면 로그 이의 제곱 또 x의 일 제곱이에요. 그래서 이분의 일의 로그 x로 나오기 때문에 로그 앞에 이 상수값 일과는 다르죠. 따라서 이것 또한 되지 않, 않아요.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